전기 빼고 하는 척 해라, 그냥. 어차피 안 마르는 거. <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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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 만들어야 돼. 오, 다 됐다. 와! 우와. 뭐야? 수령이냐 아이. 아버지 편지 쓸 거라니까 여기. 아, 미안 미안. 너거 보니까 뭐라고 아, 아버지 결부시키더라. 아, 진짜 선배님 선물 준 거예요. 아, 같이 보내려고. 드디어 아티스트 태호의 분위기 있는 눈꽃나무도 완성됐습니다. 미안해. 기다리던 마청 성호가 도착하고. 어나 왔다. 홍보 사진 촬영이 시작됩니다. 好好好 시끌벅적했던 홍보 사진 촬영이 끝나고 쓰레기 정산을 위해 다시 모였습니다. 흔히 이걸 왜? 아이고, 괜찮냐? 잠옷인데. 응. 근데 이게 늙은 다락책 귀여워 보인다고. 어? 어? 와이프가 꼭 여기 와서 꼭 잠옷을 아니, 이걸 이걸 좀 입으라고 했는데 감방했어. 예, 아니 이걸 뒤로 이렇게 묶는 건 어때? 이렇게 가지 아, 말라고. 장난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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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아, 약간 약간 보여야 돼요. 아, 얼굴이 쏙 나와야 돼. 머리, 목줄이나 가지 말라니까. 목줄 많이 안조는다니까 그래. 주영이형 보여? 응 나도 부모 같아요 부모... 으아... 준호는 9살 같은 서른아홉입니다 <laughs> 별거 없네 수색이나 정산하자저 오늘 뭐 벌칙이 있어요? 이거 어때? 걸린 사람이 <laughs> 녹화를 다 하잖아 녹화 전에 올라가가지고 저 박스를 들고 녹화 전에 하는 거를 아니 우리가 하는 게 거... 커튼걸이나 이거 커튼콜 할때아 때. 커튼걸 할때커튼할때 어... 들고 있는 거 자체가 그냥 어. 오 어, 들고 있는 자체가 그거잖아요. 체험 5일차 쓰레기 최소화를 위해 가장 많이 노력한 멤버는 누구일까요? 일단 네. 내가 오늘 네. 그또 마지막 밤이고 하니까 네. 네. 선물을 하나 씩게 박상범 내가 하, 진짜 힘들었다 내가 없는 <laughs> 시간 쪽에서. <뭐로> 성우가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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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많이, 많이 멤버들은 놀라면서도 기대하는 모습인데요. <뭐로> 뭘까요? 한 사람씩 봐봐. 안돼 그래. <뭐로> <뭐로> 어, 진짜 저거요? 어. 오야감 고마워. 사기라고 끔가네. 삽충보. 좋겠다. 고마워. <뭐로> 삽 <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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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왜왜왜 네. 아 진짜? 어. <laughs> 허스모스맘허스모스맘허스모쓰맘 아, 아. <laughs> 이거 네. 진짜 네. 낫네요 나는 네. 그냥 네. 똥주니아 똥주니아 아. 뭐야 뭔데 뭐, 아무 의미가 없어 내꺼 아, 아, 그래. 아, 호텔이야 이네는호텔고시간에 아, 그 바빴나봐 야 니네 이거 버리지마 진짜 자형 오케이 야이건 니네 갖고 있어야지 에 <laughs> 아무튼 고마워 형님. 아, 네, 고마워요. 아, 근데 선물도 되는데, 좀어드벤티지 좀 그래, 어드벤티좀해줘면되좀 아, 좀, 좀 깎아주는 거야, 이런 거. 그래, 끝다리빼주자1 5 0면만 곱빼주는 거야. 예. 어, 어, 좋다. 근데 아, 얼마 안나어밥 시험 백사. 백사. 1 0백와 100차, 100차, 1 0 113 오므라 아이구야~ 아 형님, 그거 썼어? 아. 뭐야? 커피, 원래 커피를 마셨는데 커피 찌꺼기를 커피숍에서 달라고 해서 신발장에 넣은 방향제, 냉장고에 넣어도 커피향제, 거가강화산 주네.